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저희는 수원에 있는 한성모터스 수원 권선전시장에 나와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곳에 나온 이유는요, 얼마 전에 새롭게 출시한 벤츠의 엔트리 모델이죠. C클래스의 full change 모델을 살펴보러 이곳 수원 전시장에 와봤습니다. 자, 이번 C클래스는 뭐 6세대, 5세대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모델이었던 1902부터 따진다면 6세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C클래스라는 이름으로부터 따지기 시작하면 5세대 모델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코드명이 W206인 만큼 저희는 6세대 full change 모델 the new C클래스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C클래스는 사실 과거만 하더라도 벤츠에서 엔트리 모델에 속하는 모델이었어요. 사실 예전에 벤츠 모델들을 보면은 엔트리급 모델에는 디자인부터 해서 옵션, 뭐 편의 장비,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 등등 전부 다 조금 소홀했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전 모델이었던 W205 모델부터 당시에 이 벤츠의 총괄 디자인 책임자인 고든 와그너가 이제 벤츠도 더 이상 은퇴하고 성공하고 나서 타는 차가 아니라 젊은이들도 좀 좋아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디자인도 좀 젊어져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시작하면서부터 당시의 S클래스의 디자인을 그대로 물려받기 시작하면서 지금 이 W206 6세대 모델에도 젊고 스포티하고 또 굉장히 럭셔리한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 디자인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일까요? 사실 예전과 다르게 지금의 C클래스는 D세그먼트에 속하긴 합니다만은 이제는 벤츠에서 엔트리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가격도 사실 요번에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좀 개념 없게 오르긴 했어요. 자, 시작가가 6,100만 원, 뭐 상위 모델 같은 경우는 6,800만 원 정도까지 이르게 되는데, 사실 이 정도 가격이면은 경쟁 모델에서는 5 시리즈라든지 혹은 A6까지도 생각을 할 수 있는 가격대이긴 합니다. 자, 과연 벤츠가 어떤 자신감으로 이렇게 가격을 껑충 올렸었는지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전시장에서 살펴보게 될 모델은 바로 C300 AMG 라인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C클래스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라인업으로 먼저 출시가 됐어요. C200 아방가르드 4MATIC 모델과 C300 AMG 라인 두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아쉽게도 C200이든 C300이든 사실 두 모델 다 4기통 2000cc 엔진이긴 합니다. 두 모델 간의 약간의 출력 차이와 옵션 차이를 두고 나서 가격 차이를 조금 뒀는데, 어차피 이번 세대 C클래스에서는 이 위에 앞으로 출시될 C43이라든지 C63 AMG에서도 6기통은 앞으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고성능 모델에서조차도 벤츠 C클래스가 이제는 4기통으로 쭉 가기로 했기 때문에, 자, 어쨌든 어차피 다 4기통이에요. 외관 디자인 사실 이번에 굉장히 많이 바뀌긴 했어요. 근데 얼핏 봤을 때는 와, C클래스 엄청 많이 바뀌었는데 하면서도 동시에 어딘가 굉장히 익숙한 디자인이긴 합니다. 저희가 작년이었죠. S클래스 신형을 리뷰하면서 봤던 디자인과 굉장히 유사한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C200 같은 경우는 아방가르드 라인이기 때문에 앞에 보이는 그릴 그리고 헤드라이트, 범퍼 하단 디자인이 지금 보고 계시는 C300 AMG 라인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그릴부터 보게 되면은 아방가르드 라인은 지금 이렇게 아래쪽이 조금 더 넓게 퍼져 있는 그릴 모양이 아니라 이쪽이 조금 더 안으로 들어오는 육각형에 가까운 벤츠 그릴을 띄고 있고요. AMG 라인 같은 경우는 최근 벤츠가 좀 더 윗급 라인에 사용하는 삼각별이 어마어마하게 박혀있는 이 다이아몬드 그릴이 적용되어 있는 것도 C200과 C300 AMG 라인의 차이입니다. 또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C200 아방가르드 모델 같은 경우는 디지털 라이트가 적용되지 않고 고성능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엔트리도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있긴 하지만은 C300 AMG 라인에 적용되어 있는 이 디지털 라이트, 여기에는 양쪽에 130만 픽셀, 굉장히 디테일하고 정교하게 앞 도로 상황에 맞춰서 비춰줄 수 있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고성능 ultra range high beam까지 적용이 되면서 먼 거리, 600m가 넘는 거리까지도 비춰줄 수 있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디자인도 사실 C200 헤드라이트보다는 이 C300 AMG 라이트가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범퍼 하단도 아방가르드 모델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아방가르드 모델은 조금 더 심심하다면은 이 C300 AMG 모델 같은 경우는 확실히 아래쪽이 조금 더 과장되고 넓어진 디자인을 가지면서 차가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 CLS부터 시작한 이 지금의 벤츠의 디자인, sensual purity, 감각적인 순수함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디자인은요 확실히 AMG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 잘 어울립니다. 일반적인 모델에서는 좀 심심한 반면에 AMG 룩이 적용이 됐을 때가 이 디자인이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만은 지금의 이 벤츠 디자인은 좀 큰 차보다는 오히려 작은 차급에 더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지 않나 싶습니다. 확실히 이번 C클래스에서는 다른 E클래스나 S클래스 신형 모델들과 비교해서 이쪽 코 부분이 조금 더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것 같아요. 자, 휠 같은 경우는 C200과 C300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C200 아방가르드 모델 같은 경우는 18인치 휠이 적용되고, 또 그리고 C300 AMG 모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19인치가 적용이 됩니다. 1인치 차이이긴 한데 조금 더 차가 스포티해 보이기 위해서는 확실히 AMG 쪽 휠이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C클래스가 사실 이전 세대에 굉장히 좀 우아하고 예쁘게 디자인이 바뀌면서 여성 고객들이 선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모델이었어요. 그런데 이번 C클래스는 과거의 이전 세대보다 조금 남성스러워진 디자인으로 바뀌지 않았나 저는 생각이 들어서, 새롭게 출시된 C클래스 과연 또 어떤 고객층이 조금 더 많은 관심을 받을지도 좀 궁금한 부분이긴 합니다. 이번 C클래스 조금 더 커졌습니다. 과거 모델보다 전장, 전폭 다 조금씩 커지면서 실내 공간도 넓어졌는데, 이 클래스가 측면에서 봤을 때 확실한 비즈니스 세단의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이 C클래스 모델 같은 경우는 확실히 조금 더 역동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FR 구조답게 앞이 조금 길고 짧은 overhang, 앞바퀴가 최대한 앞으로 들어가 있고 긴 휠베이스, 그리고 이 뒷좌석 문 디자인 같은 경우도 앞쪽으로 굉장히 쏠려 있는 디자인을 가지면서 차가 가만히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막 출발하려고 달리려고 하는 모습을 좀 갖고 있어요. 전형적인 FR 비율을 갖고 있는데 막상 또 엔진룸을 열어보면 3 시리즈만큼 엔진이 뒤에 가 있지는 않기는 합니다. 독일 D segment에서는 360도 around view 이런 것들이 잘 적용이 안 되는 세그먼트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자, 하지만 이번 C클래스 신형에서는 360도 surround view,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드 미러를 보면요, 양쪽 사이드 미러에 이렇게 around view를 담당하는 카메라가 밑에 달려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측면에 이어서 후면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후면은 최근에 전형적인 벤츠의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이전 C클래스 같은 경우는 하나의 피스로 되어 있는 테일 램프를 갖고 있었죠. 그런데 최근 벤츠에서 봤던 것처럼 C클래스도 마찬가지로 두 개의 피스로 되어 있는 테일 램프로 변경이 됐습니다. 자, AMG 라인과 아방가르드 모델인 만큼 차이점이 후면 디자인에도 있습니다. 일단 이 AMG 라인 같은 경우는 좀 더 스포티해 보이는 듀얼 타입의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크롬도 좀 더 많이 들어가고 머플러 디자인도 조금 더 스포티하게 되면서 좀 더 화려한 리어 범퍼와 디퓨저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범퍼 측면에도 이렇게 가니쉬 같은 디자인을 주면서 후면 디자인의 시선을 조금 더 바깥쪽으로 빼면서 차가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자, C클래스가 이번에 가격을 대폭 인상한 반면에 그에 걸맞게 옵션을 또 엄청 넣어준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 D segment에서 잘 볼 수 없었던 편의 옵션들이 몇 가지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전동식 트렁크의 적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C300 AMG 라인에는요, D 세그먼트인데도 불구하고 전동식 트렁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 D 세그먼트를 타시는 분들은 이 옵션이 가장 좀 아쉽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시대에 맞게끔 C클래스에서도 버튼으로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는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닫히는 속도 보니까 벤츠가 많네요. 자, 트렁크를 열어보면요, 공간은 무난하게 넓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 자체가 뭐 경쟁 모델과 대비해서 탁월하게 크다 이런 건 아니지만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활용하기 좋게 디자인되어 있다는 겁니다. 정말 반듯하게 쭉 뻗어져 있는 디자인 때문에 트렁크 공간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없어요. 자, 그리고 저는 이 D 세그먼트에서는 사실 좀 처음 보지 않나 싶은데, 보통 SUV에 적용이 되어 있는 이렇게 트렁크에 있는 레버만으로 앞좌석의 시트를 젖힐 수 있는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은 아니기 때문에 세운 것까지 되진 않아요. 가서 다시 세워야 되긴 하지만은 어쨌든 트렁크에서 뭔가를 실으려고 할 때 이렇게 트렁크에서 직접 이 시트를 폴딩할 수 있는 점도 조금 편의성 면에서는 좋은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난한 트렁크 공간과 함께 이거를 이렇게 걸어 보면은 밑에 숨어져 있는 히든 스페이스도 꽤나 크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으로 닫을 수 있는 건 확실히 좋네요.
세이프티 기능도 있나요?
지금 한번 맞아보라는 얘기신 거죠? <laughs> 벤츠 트렁크는 조금 세서 보시네요. 자, 이렇게 있기는 합니다. 근데 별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벤츠는 <laughs> 트렁크가 너무 세게 닫혀요. 이건 좀 수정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속도 보셨죠? 네. 하지만은 어쨌든 세이프티 기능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전 C클래스보다 이 보조 브레이크 등도 조금 더 넓어진 것 같아요. 보통 조금 위급 세그먼트에서 이 보조 브레이크 등이 좀 크게 넓게 적용이 됐을 때 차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데, 확실히 C클래스가 가격도 올린 만큼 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제는 CLA랑 A클래스 세단에다가 엔트리를 물려주고 나는 이제 조금 윗급으로 올라갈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여러 군데에서 보입니다. 사실 이번 C클래스에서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은 실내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뭐 운전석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클래스가 왜 베이비 S클래스로 불리는지 실내에 딱 들어와 보면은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클래스에서도 아직 적용이 되지 않은 이 실내의 S클래스의 디자인이 정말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가 됐습니다. 일단 먼저 왼쪽에서부터 한번 쭉 한번 살펴볼게요. S클래스에서 우리가 봤었죠. 이 시트 조절 스위치가 물론 위치는 예전과 동일한 위치에 있습니다만은 이제 더 이상 이 레버가 물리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뭔가 힘을 주기는 주는데 이 레버가 움직이진 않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laughs> 아직도 이 조작할 때에 좀 이질감이 있는데 어쨌든 신형 방식으로 바뀌긴 했습니다. 그래서 등받이 각도라든지 시트의 높낮이, 앞뒤, 그리고 이 허벅지 부분의 레그 익스텐션, 그리고 높이까지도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D segment인데도 불구하고 헤드레스트가 이렇게 전동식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앞뒤로 빼는 거는 또 수동으로 넣을 수도 있고요. 높낮이만 이렇게 잡아서 올리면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 C클래스에서는요, 운전석, 조수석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조작 버튼이 이쪽 패널로 이동을 해왔습니다. 자, 그 밖에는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 얼마 전에 EQS에서 요 패널이 굉장히 흔들리면서 논란이 됐었는데 다행히 C클래스에서는 마감이 좀 짱짱한 것 같습니다. 이 사이에 ambient light가 그대로 표현이 되면서 이 부분도 굉장히 예쁜 것 같고요. 신형 디자인의 송풍구 스타일, 개인적으로 이 송풍구 디자인은 벤츠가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쪽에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되어 있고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직관적이어서 편해요. 디자인이 예쁠 뿐만 아니라 좌우, 위아래 잠그는 방식까지도 너무 편하게 되어 있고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송풍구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송풍구는 특히나 이렇게 세 개를 두면서 볼록볼록볼록하게 위쪽 대시보드 디자인까지 적용을 시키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차는 C300 AMG 라인인데요. AMG 라인 같은 경우는 이 위에 대시보드가 굉장히 부드러운 가죽으로 덮여 있고 스티치까지도 다른 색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고급차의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도어 패널의 이 상단 부분도 마찬가지로 부드러운 가죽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확실히 가격이 올라간 만큼 이제는 뭔가 좀 그에 걸맞게 위급하고 경쟁을 해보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보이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스티어링 휠에도 AMG 라인에는 나파 가죽과 또 D컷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신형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과 잡았을 때의 느낌도 굉장히 두툼한 스티어링 휠 디자인으로서 좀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주긴 합니다. 다만 여성 운전자분들이 좀 잡았을 때는 조금 과하게 두껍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기는 해요. 양쪽에 다기능 버튼들도 터치식으로 작동할 수 있는 것도 기존에 알고 계시던 벤츠와 동일하게 작동을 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이 AMG 라인에서는 paddle shift도 메탈 디자인처럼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은색으로 적용이 돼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저는 C클래스와 E클래스를 모두 장거리 운전을 해봤을 때 사실 저는 운전하기 더 편한 차는 C클래스였었습니다. E클래스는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래 운전하면은 좀 자세도 뭔가 좀 불편하고 운전할 때도 조금 불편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 C클래스는 어떨지는 한번 이따 운전을 해봐야겠지만 앉았을 때 시트의 느낌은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하이라이트 가운데 굉장히 큰 대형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물리 버튼을 거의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큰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러한 방식 중에서 저는 가장 예쁜 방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부분을 조금 자동차스러우면서 디지털스럽게 잘 적용을 한 것 같아요. 정말 그냥 띡 아이패드를 갖다 놓은 것처럼 큰 모니터만 있는 게 아니라 수평 같아 보이지만은 이것도 인체공학적으로 운전자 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어서 조작하거나 운전하면서 보는 데에도 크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자, 저번 S클래스에서 미리 한번 만나봤던 것처럼 이번 신형 C클래스에서도 가장 최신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NGT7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원시원한 이 디자인과 더불어서 반응 속도도 정말 빨라요. 그래서 마치 스마트폰 쓰는 것처럼 뭔가를 눌렀을 때 반응에 있어서 렉이 걸린다든지 그런 조금 답답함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수입차들이 구성되어 있는 메뉴들이 조금 쓰기에 불편한 경우들도 많거든요. 그런데 이 벤츠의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일반 사용자들이 사용할 때 그냥 써져 있는 그대로 누르고 들어가서 설정하기에 어렵지 않게 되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설정할 수 있는 부분도 정말 많아요. 뭐 열기, 닫기, 차량에 대한 여러 가지 설정들, 충돌 회피, 디테일한 설정까지도 모두 다 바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벤츠가 세심하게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자, 밑에는 물리 버튼들이 몇 개 나와 있는데 자주 쓸 법한 가장 중요한 이 비상등이라든지 혹은 drive select, 이런 변경하는 것들, 그리고 볼륨, 이렇게 기본적인 것들만 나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벤츠는 이 변속기가 오른쪽 칼럼 시프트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자유롭죠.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레버를 열어보면, 그쵸, 프리미엄 자동차는 이런 식으로 열려야 되죠. 내가 땡기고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부드럽게 슥 하고 슥 닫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안쪽 구성도 보면요, 컵홀더가 두 개가 있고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옆에 조그마한 공간이 놓여져 있는데 여러 가지의 크기를 컵을 놓더라도 이 음료가 흔들리지 않게끔 정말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고요. 무선 충전 패드, 가장 큰 핸드폰을 사용하고 있는 저이지만 크기 역시도 넉넉하게 놓을 수 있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신경을 정말 많이 써서 왜 프리미엄 자동차인지 디테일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가운데 인레이를 보면요, 카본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 이름이 좀 어려운데 metal weave? 네, metal weave라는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C200 아방가르드랑 C300 AMG 라인하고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C200에서는 조금 더 심플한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고, 이 C300 AMG 라인에서는 C200과 다른 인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윗부분에는 도어 패널에 장착되어 있던 이 trim과 비슷하게 overhead console이 이렇게 floating 타입으로 적용이 되면서 중간에 또 ambient light를 싹 넣어주면서 고급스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벤츠에서 제가 가장 만족스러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C200 아방가르드 모델과 C300 AMG 라인의 차이이기도 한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정말 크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 사실 이 대시보드 앞에 라인을 보면요, 지금 이 위에 대시보드 공간이 거의 없을 정도예요. 다양한 정보를 보더라도 조금 더 크게 시원시원하게 볼 수 있는 게 또 이 벤츠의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앞좌석은 사실 디자인도 굉장히 만족스럽고 공간에 있어서도 크게 부족함을 못 느끼겠어요, 저는. 뒷좌석 공간은 이전 세대보다 얼마나 조금 편리해졌는지 넓어졌는지 뭐 뒷좌석으로 이동을 해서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클래스 뒷좌석 넓어졌습니다. 휠베이스가 그렇게 길어진 건 아닌데 뒷좌석 공간이 이 정도까지 나올 수 있었던 거는 물론 차가 좀 커진 것도 있지만 가장 큰 요인은 이 시트 앞쪽을 조금 이렇게 푹 파여져 있는 디자인을 적용해서가 아닐까 싶어요. 그 덕분에 어쨌든 legroom 공간은 정말 충분하게 나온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 공간 같은 경우도요, 다리를 놨을 때 이 엉덩이가 받쳐지는 힙 포인트가 뒷좌석 시트의 상당히 아래쪽에 위치를 하면서 앞좌석의 허벅지까지 하중을 전체를 다 받쳐주는 디자인이 적용이 돼서 앉았을 때 편리함도 굉장히 편안하게 느껴지고요. 뭔가 붕 떠있는 느낌도 없습니다. 그리고 전방의 시야도 굉장히 답답하지 않게끔 앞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도 만족스럽게 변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이전 세대 C클래스는 뒷좌석 공간이 조금 많이 부족했던 게 사실이긴 하죠. 가운데에 있는 이 공조기는 뒷좌석도 적용이 되어 있긴 합니다만은 뒷좌석에서 뭔가를 컨트롤 할 수 없는 걸로 봐서는 3존 옵션은 들어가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가장 좀 놀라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아까 제가 앞좌석에서 파노라마 선루프를 설명을 안 드렸었는데 이 D세그먼트에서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는 차도 보기가 드문데 거기에 더해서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서 뒷좌석 위에까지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는 차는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양막을 거두면은 앞쪽 차양막하고 뒤쪽 차양막하고 이렇게 같이 안쪽으로 말리면서 작동을 하게끔 되어 있어요. S클래스라든지 A8, 뭐 7 시리즈 이 정도에서는 이렇게 양쪽으로 적용이 되는 차들이 꽤 있는데 D세그먼트에서 이렇게 뒷공간까지도 위쪽에 유리를 적용해 준 거는 조금 충격적이네요. 덕분에 뒤에 앉았을 때에도 굉장히 넓은 개방감, 시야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C클래스가 외부에서 봤을 때는 루프 디자인이 꽤나 스포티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루프 공간이 부족하지 않게 디자인되면서 제가 이렇게 딱 붙이고 앉았을 때에도 헤드룸 공간이 머리가 닿거나 하지 않게끔 되어 있습니다. 저 아시죠? 스낵카의 공식 앉은키 장신. 자, 그래서 뒷좌석에 앉았을 때 D segment에 앉은 느낌이 아니라 0.5 세그먼트 정도 윗급의 차량에 앉았을 때 공간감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실내 인테리어 구성 요소들이 많이 고급스러워졌습니다. 벤츠가 최근에 윗급 모델들에서는 과거 모델들보다 조금 원가 절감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 조금 예전보다 좀 저렴해진 것 같아 라는 소리를 많이 듣는데, 오히려 이 아래급 모델들에서는 과거에 비해서 훨씬 더 고급스럽고 조금 프리미엄한 느낌을 이전보다 더 많이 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에 이 센터 armrest를 뒷좌석에서도 내려보면요, 높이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전 처음에 이것만 열려가지고 너무 좁은 게 있어서 이게 핸드폰을 놓으라는 건가 했었는데, 이렇게 한 번 더 살짝 하시면은 완전히 컵 홀더가 내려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 듭니다. 6대4로 아까 폴딩 되는 거 보여드렸죠? 스키스루가 따로 있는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 가능하네요. 네. ISOFIX 역시도 이렇게 간단하게 지금 보니까 약간 고무 같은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안쪽으로 이렇게 넣기만 하면은 ISOFIX를 사용하기도 나쁘지 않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앞좌석 시트에 짐을 놓을 수 있는 이 공간도 그물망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당기면은 안쪽은 또 이렇게 여분의 공간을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확장성도 잘 되어 있어요. 자, 이 차는 시트가 조금 더 추가금이 지불이 된 옵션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상이 투톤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그 덕에 외장 컬러인 네이비 컬러와 조합이 굉장히 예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렇게 벤츠 C클래스 신형 풀 체인지된 6세대 C클래스의 외관과 내관을 중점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저는 이 신형 C클래스가 가격이 조금 비싸지긴 했지만 살펴보니까 가격을 조금 올려받을 만 하긴 했네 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습니다. 신형 C클래스가 과연 주행에서는 또 어떻게 변했는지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지금 이 C200 그리고 C300에 들어가 있는 M254 엔진이 사실 페이스리프트 E클래스에 적용이 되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아쉽게도 E클래스에 적용이 되지 않았었고, 이번 C클래스에서 처음으로 적용되는 벤츠의 신형 엔진입니다. 그래서 과연 어떤 주행 질감과 또 어떤 운동 성능, 어떤 느낌을 주는지 한번 주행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C클래스 리뷰, 새롭게 출시된 이 C클래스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